네, 다음으로는 네, 무엇일까요? 예, 놀이인데 어떤 건지 예, 여러분이 한번 쭉 읽어보세요. 이것 역시 정지. 다 읽었나요? 음, 그렇죠. 네, 말 그대로 물건, 물건을 설명하는 거죠. 설명할 때, 그렇죠. 이런 식으로 감각, 내가 느낀 것 감각을 설명하는 거죠. 여러분, 이 여자아이가 설명한 것 잘 보았나요? 음, 여기에는 답이 없지요. 선생님도 답을 보지 않았어요. 음, 근데 선생님 아직도 답을 모르겠어요. 여러분 혹시 알고 있는 사람 있나요? 음, 네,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하네요. 일단 선생님은 모양이 주먹처럼 둥글고 색이 붉어요 했을 때 고구마를 생각했어요. 근데 냄새가 향긋하고 마치 만지면 연하고 부드러워요. 이래서 또 다른 걸, 그래서 냄새 향긋한 건 사과? 이랬는데 또 만지면 연하고 부드럽다. 음, 자두인가? 복숭아인가? 조금, 예, 아직도 모르겠어요. 꽃을 생각했다가, 네, 장미꽃 주먹처럼 둥글고 어려운 것 같아요. 이건 역시 여러분이 혹시 여러분의 의견을 한번 과제에 한번 올려보세요. 음, 이 놀이는 우리가 모두, 어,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할 수 없는 놀이이기 때문에 일단, 음, 여러분 가정이나 주변에서 내가 어떤 사물 하나를 선택하고 그 사물에 대해서 표현을 몇 가지로 표현을 해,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몇 가지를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친구들과 함께 해도 되고, 네, 그렇게 한번 한두 개, 음, 표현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이것 또한 과제에 한번 모두 올려봅시다. 누가 가장 잘 알아맞히는지 한번 네, 찾아봅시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음, 이거는 네, 여러분이 음, 이렇게 돌멩이처럼 돌멩이처럼 이런 것도 좋아요. 단단하고 딱딱해요. 단단, 딱딱. 그렇죠. 근데 여기에서 또 처럼, 돌멩이처럼 이럴 경우에는 그 느낌이 어느, 어느 정도의 단단함인지가 더 많이 느껴지죠. 그래서 이런 표현. 그래서 기억은 안 나지만 아까 그 개나리도, 응? 빛이 나는, 빛이 나는 뭐 노란색, 그리고 팡팡 이런 것들, 음? 이런 신선한 표현을 여러분도 많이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여기 무엇을 배울까요? 이거는 네, 두더지, 개미, 이 땅굴이죠. 땅속이죠. 이렇게 근데 빠, 이제 내려가면서 그쵸. 이렇게 공부를 한다는 거예요. 한번 읽어봅시다. 함께. 일. 시에 나타난 감각적 표현 알기. 이. 이야기에 나타난 감각적 표현 알기. 음, 이야기에도 표현이 나올 수 있죠. 삼. 이야기를 읽고 생각이나 느낌 나누기. 사. 느낌을 살려 시 낭송하기. 네, 낭송. 많이 들어는 봤죠? 낭송. 송송. 낭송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고, 이것은요, 네, 시에 나타난 감각적 표현 알기 다음 시간에 할 내용입니다. 네, 네, 그림도 굉장히 네, 선생님은 잘 그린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이 영상, 아, 네, 제목 보세요. 초록빛 발차기. 우리 아기들만 발차기를 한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새싹, 이게 새싹입니다. 여러분 한번 네, 바로 이, 네, 선생님한테는 안 되지만 여러분은 볼 수 있을 거예요. 네, 이 선생님 올린 피피티에서 누르면 링크 연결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그걸 통해서 이 멋진 모습을 함께 감상해 보아요. 그럼 오늘 수업도 바이바이.